맛있는 한국어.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맛있는 한국어. 오늘은 설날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예! 한국의 가장 큰 명절 설날은 음력으로 일월 일일입니다. 보통 설 전날에 전을 부쳐요. 동태전, 호박전. 설날을 맞이해서 동그랑땡을 부치고 있어요. 동그랑땡을 완성했습니다. 오! 이 외에도 전의 종류는 아주 다양합니다. 그리고 갈비. 명절에는 특히 평소에 먹기 힘든 음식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잡채! 아, 잡채는 너무 맛있어. 왜 이렇게 맛있을까요? 잡채는. 매콤하고 새콤한 도라지 무침이 있으면 느끼함이 가득한 설날 밥상에 아주 좋은 반찬이 되어줍니다. 계속해서 먹을 수 있어요. 전 먹고 갈비 먹은 다음에 도라지 먹고 잡채 먹고 떡국 먹고 다시 도라지 먹고 전 먹고.
와우.
설날에는 꼭 떡국을 먹는데요. 한 살 더 먹는 의미가 있습니다. 안 먹고 나이도 안 먹으면 안 될까요? 엄마의 설날 밥상을 여러분께 선물로 드립니다. 이야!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맛있는 한국어. 다음 주에도 맛있게! 맛있는 한국어.